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statue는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베타 레이빌입니다. 베타 레이빌은 마블, 토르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들 중 하나인데요. 토르와 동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코믹스에서는 토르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서 등장을 하고요. 영화에서는 아직 등장한 적이 없어가지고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베타 레이빌입니다. 들리는 이야기로는 토르 라그나로크의 후속작으로 나오는 영화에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만일 베타 레이빌이 영화에 출연을 한다면은 좀 더 국내 팬들에게 각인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표현해준 베타 레이빌의 모습은 어떨지 빠르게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동봉되어 있는 아트 프린터입니다. 그리고 핸드북도 역시 같이 들어있고요. 베타 레이빌의 구성입니다. 언뜻 보기에 엑스엠 치고는 파츠가 상당히 적어 보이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 레이빌의 베이스입니다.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디피하는 데 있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베타 레이빌. 베타 레이빌의 몸체인데요. 굉장히 입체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레이빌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발을 여기다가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망토. 이 망토 같은 경우에는 이 부위에다가 조심스럽게 껴주시면 됩니다. 뿅! 그리고 이번 베타 레이빌에는 양손이 두 개씩 들어있고 헤드 또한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 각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징입니다. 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포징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아까 첫 번째 포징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정면을 보고 있고 오른손에 망치를 들고 휘두르려는 그런 포징이었는데 뭔가 느낌이 하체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두 번째 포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포징으로 디피를 해두라는 듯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 두 번째 포징으로 디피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베타 레이빌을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시면요. 베이스는 이 베타 레이빌 세계관의 악당을 쓰러트린 그런 컨셉을 한 것 같은데, 아, 제가 이 악당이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질감 표현이나 전체적인 베이스의 컨셉 자체는 굉장히 멋져 보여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베이스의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한 충격에는 쓰러지거나 넘어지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엑스엠다운 풍부한 베이스 파츠는 없지만 그래도 꽤 깔끔하게 만들어준 모습의 베타 ray bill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베타 레이빌을 보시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몸 조형 자체가 굉장히 입체감이 있고 파워풀하게 만들어준 느낌이에요. 갑옷의 표현이나 근육의 표현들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도색 또한 거기에 뒤떨어지지 않게 깔끔하게 잘해준 모습이고요. 출시가 된 지 삼 년이 된 제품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단지 살에 대한 도색 부분이 너무 일차원적인 도색을 보여주고 있는 건 좀 아쉬운데, 이 살색을 표현한 게 이 몸통의 도색에 비해서는 많이 심심해 보이죠? 그리고 이 무기를 보시면은 상당히 익숙한 모양의 무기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스톰브레이커입니다. StormBreaker 하면은 영화에서 토르의 새로운 무기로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다 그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스톰브레이커의 원래 주인은 바로 이 베타 레이 빌입니다. 오딘이 이 레이빌을 위해서 만들어준 무기죠. 이 무기 때문에 이 레이빌이 좀 더 강력한 힘을 가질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레이빌을 보면서 상당히 놀랬던 게 바로 이 망토인데요. 망토 표현에 대한 입체감이 엄청 좋지 않아요? 진짜 제가 왜 조형 망토를 이렇게 좋아하냐면은 제가 아무리 만져도 이런 느낌을 살릴 수가 없거든요. 조형에서만 오는 그런 망토의 느낌이 있는데 베타 레이빌의 망토는 상당히 멋있게 잘 표현을 해준 모습입니다. 물론 바로 전에 리뷰를 했었던 배트맨 쇼군 망토에 비해서는 약간 굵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본 망토의 모습은 이 베타 레이빌과 잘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이네요. 엑스엠 스튜디오의 토르와 함께 디피를 해뒀는데요. 이 망토의 느낌부터 해가지고 뭔가 이 둘은 무조건 같이 둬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네요. 코믹스에서도 형제와 같은 친근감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어, 이 엑스엠 스튜디오 두 개의 스태츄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쇼 토르와도 디피를 해뒀는데요. 바로 이 토르가 들고 있는 이 익스파츠가 레이빌의 무기인 거죠. 확실히 패브릭과 조형 망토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제가 잘 못 만지는 것도 있지만 아무리 만져도 저 조형 망토의 느낌이 나지가 않아요. 둘 다 쿼터 사이즈지만 업체에 따라서 살짝 사이즈의 차이가 나지만 두 스태츄의 모습도 상당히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베타 레이빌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인지도는 그렇게 높은 캐릭터는 아니지만 무섭게 생긴 외모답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의 힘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외모와는 달리 선한 마음씨를 가진 베타 레이빌인데요. 토르와 동등하거나 혹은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 베타 레이빌이 강력한 캐릭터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고요.
출시가 된 지 삼 년 가까이 혹은 삼 년이 더 된 스태츄지만은 지금 봐도 굉장히 멋있다고 느껴지고 최근에 나온 스태츄들과 비교를 해서도 전혀 뒤떨어짐이 없는 엑스엠 스튜디오의 베타 레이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